보통 우리가 이제 종교개혁 그러면은 그거를 어떤 루터에 의한 초대교회 그 바울과 어거스틴으로 이어지는 복음의 본질의 회복. 예, 그래서 항상 그거를 이렇게 우리가 기독교 내부적으로 또는 교회사적, 그 교회사 내부 안에서의 어떤 사건으로만 우리들이 이렇게 이해를 하지 않습니까? 이제 저는 그 오히려 종교개혁이라는 말보다도 르네상스라는 말을 앞에 두었어요. 그래서 15세기, 16세기 그 유럽에서 나타난, 유럽 교회에서 나타난 그 르네상스라고 하는 그 시대적인 전반적인 흐름, 그런 정신사적인, 문화사적인, 정치, 경제적인 그런 전반적인 그런 시대적인 르네상스라고 하는 큰 시대적인 변동기, 그 흐름을 그때는 뭐 지금처럼 종교와 정치, 사회, 문화가 이렇게 딱 분리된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독일말로도 Reformation이었고 영어로도 Reformation, 그냥 개혁이지 거기에 무슨 뭐 religious reformation 이런 앞에 그 religion이라는, religious라는 그런 말이 안 붙지 않습니까? 그냥 우리나라에서 그걸 종교개혁이라고 하지 실제로는 그건 그냥 개혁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중세 사회가 완전히 개혁되어지고 변혁되어진 그게 이제 Reformation, 종교개혁인데, 그래서 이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기독교 내부의 교회사 내부의 사건으로만 우리들이 이렇게 많이 조명을 해왔는데, 유럽 사회에서, 유럽의 역사에서 15세기, 16세기 있었던 전반적인 그런 르네상스라고 하는 전반적인 그 문화적인 또 그런 사회 전반의 그런 변화, 그 틀 안에서 종교개혁을 보자는 거죠. 예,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 이게 뭐 속했다기보다는 사실은 그 15세기, 16세기에 일어난 유럽의 전반적인 그런 그 르네상스 운동의 최종적인 마무리입니다. 예, 그런 관점에서 시대적으로 좀 더 넓은 그런 눈을 가지고 르네상스를 보자, 종교개혁을 보자. 그래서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제목을 이렇게 잡았고요. 그런데 특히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제가 <laughs> 이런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전반에 대해서 뭐 이 시간에 소개하는 보통 다른 교수님들이나 강사님들이 하신 그런 게는 뭐 제가 할 능력도 안 되고 또 그렇게 그런 것들을 들으려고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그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이 사건들이 어떻게 그 시대의 그 건축, 또 조각, 회화 이런 그 기독교 미술 작품에 이게 어떻게 나타났는지, 그리고 또 이런 또 작품들이 또 그 시대의 르네상스, 더 나아가서는 종교개혁에도 영향을 미쳤거든요. 그러니까 그 시대의 전반적인 문화사적인 교회사적인 흐름을 작품이 반영하고 있고, 또 더 나아가서는 이 작가들이라고 하는 게 그 시대의 어떤, 분명히 어떤 어느 한 작품은 그 시대와 무관하게 완전히 그걸 떼어놓고 볼 수는 없습니다. 분명히 시대의 산물이죠. 그러나 또 이 작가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항상 그 시대의 어떤 흐름이나 조류를 반영만 하는 분들은 또 아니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신학자들보다 철학자들보다 이런 사상가들보다도 오히려 더 먼저 새로운 시대를 감지하고 그걸 느끼고 그걸 작품으로 표현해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또 그런 작품들이 실제로 이런 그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글 쓰고 이런 분들한테 또 영향을 미쳐요. 네. 그래서 실제로 어떤 조금 좀 이것을 폭넓게 얘기를 하자면은 이런 어떤 정신사적인 사상사적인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조형물로서 작품에 나타났고, 그리고 또 이 작품이 실제로 사람들의 사상과 이념, 오늘 우리의 관심사인 교회의 신학이라든지 교회의 가르침에 또 영향을 줬다는 거죠. 서로 간에 상호 간에 그런 상관관계, 상호 간에 그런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이제 전개가 된 게 미술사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르네상스와 종교개혁, 그런데 그것을 기독교 미술사적인 그런 관점에서 조명을 하겠다. 일단 지금 제가 제목을 설명을 드렸고요.